반갑습니다 여러분, 라이트모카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해볼 것 바로 지옥 칠, 지옥 칠이 이번에 나왔습니다. 지옥 어디까지 내절하나 했는데 디렉터님이 지옥 세븐이 끝이라고 못을 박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마지막이래요. 자, 마지막 지옥 세븐의 권장 투력은 삼만입니다. 지옥 세븐의 특징으로는 부활 횟수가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. 그러니까 부활을 못한다는 건데요. 지옥 육 난이도에다가 부활만 못하는 거다? 그러면 솔직히 좀 스무스할 것 같거든요. 자, 어떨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케이. 아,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급사할 수도 있거든요. 음. 일단 가라앉은 유적이 제일 쉽긴 해요. 일단은 예, 어, 일단 첫 번째 가라앉은 유적 스무스하게 클리어. 여기가 아무래도 좀 제일 힘들지 않을까. 그쵸? 번개도 있고 뱀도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고통을 호소하시지 않을까. 어. 다들 뭐 뱀 때문에 고생한다는데, 어? 뱀이 와? What? 어, 죽었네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죽었는데요. 캠파에 앉으면 부활 되나 혹시? 안 돼요? 자, 일단 삼 인으로 한번 깨는 거 try 해보고. 아, 또 시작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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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자, 이럴 때 먹어줘야 돼요. 번개 대비. 오케이. 오, 와, 진짜 무시무시했는데? 힐 들어와야 돼, 힐 들어와야 돼. 나이스! 야, 그냥 깨지네. 예. 이거 원거리한테 주고 와야 돼. 줄게.
당국님 요건 빼주셔야 돼요. 어, 어, 오케이. 어. <laughs> 거인의 팔로 끝. 아, 모닥불에 앉아서 포인트 잡고 스폰 포인트 지정하고 보스 바로 가서 죽으면 사 인이 된다? 아, 그래? 어. 아, 이러면 되네. 한 명 죽었을 때 요게 또, 예, 팁이 되겠네요.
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? 라이트모카.
자, 이렇게 해서 지옥 칠 한번 돌아봤습니다. 지옥 육이랑 별 차이점이 없어요. 차이점이 있다면은 어 이거 죽으면은 부활을 못하는데? 라는 걱정, 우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얼타거나 손이 굳을 수도 있다? 이런 생각이지만 이 난이도 자체가 너무 빡세지가 않기 때문에 지옥 육일 때도 그냥 무난했거든요. 물론 지옥 육 돌 때는 권장 투력보다 높은 상태였어요. 근데 지금 권장 투력이 삼만이고 방금 돌았던 파티는 권장 투력 정도의 파티거든요. 어렵지가 않았습니다. 왜냐면 지옥 육 돌 때도 요 정도 투력으로 갔을 때 죽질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지옥 칠이 똑같은데 부활만 못한다? 안 죽죠. 그래, 그러면은 뭐 재미가 없냐라고 한다면 그렇진 않습니다. 왜냐면 부활이 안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좀 더 긴장을 하게 돼서 그런 건지 진짜 던전 같고 재밌습니다. 솔직히 그 전에 좀 숙제 같은 느낌도 있었죠. 너무 쉬우니까 그냥 스무스하게 깨지니까. 근데 여기서부터는 좀, 예, 긴장을 좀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재미가 있다. 다만 이게 저는 이제 뭐 늘 말씀드리지만 공팟이 아니잖아요. 만약에 공팟으로 가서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. <laughs> 좀 끔찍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아무튼 말이 좀 길었는데 지옥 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평가는 재밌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끝.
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판타지, 판타지!